한 가지 빼먹은 게 있어서 한 가지 빼먹었어. 내가 이거 마스크 쓰니까 어, 마스크 쓰고 이러니까 어떤 매니저가 와가지고 뭐라는지 알아, 나보러? 이거 쓰지 말래. 그래서 왜 그랬더니 그거 이태리 타올 같잖아, 이태리 타올. 그래서 내가 야, 이태리 타올 눈에는 이태리 타올밖에 안 보이는구나. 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색깔이 너무 이제 파격적이고 뷰티풀해서 쓴 건데 이태리 타올이 뭐야. 그래서 한참 웃었네요. 그리고 아까 내가 쇼핑한 거 안 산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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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돌이. 나 곰돌이 열광하거든. 곰돌이 귀걸이, 곰돌이 목걸이, 목걸이 열광해요. 요거 사실 저번에 빵꾸똥꾸 문구방, 문구점에서 샀었어, 이거를. 근데 자다가 여기 곰돌이 여기 한, 한 짝이 반이 짜게진 거야. 여기 한 개, 한 마리에 반짝이. 상품 가치가 없잖아. 그래가지고 사당역 지하, 지하 갔더니 거기 액세서리, 저 액세서리 열광하거든요. 거기에 이게, 이게 있더라고. 사천구백 원에. 또 샀지. 제가 쇼핑한 거예요. 음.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.